와, 여름이다.
별아, 여행을 왜 가?
뜨거운 태양을 봐. 삐질삐질 땀 범벅에 또 불쾌지수만.
뭔데 그거?
자, 가는 거야. 모든 건 내려놓고
엄마, 여기 쪽에 엄마
끈 짧은 가방 하나 텀블러 끼우고 일상을 벗어나자.
데려다 주는 거 집에도
여행 가자.
더 가자고.
저 바다로 여행 가자. 혼자서 떠나보면 기분 째질 거야.
그냥 앙코, 흰앙코.
그리고
아, 그렇게 생각하고 먹으면 그러네.
이게 메밀전병이네.
그냥 먹으면 맛있는데.
메밀로 만든 배추전이네.
아니, 난 처음부터 이게 근데 메뉴가 딱 그렇게밖에 없어.
우리 그때 왜 마늘 족발 이거 먹으러 갔는데 그 집 없어졌잖아, 그죠?
아.
이렇게 돼서 결이가.
사람들의 말을 잘 듣는 건가?
그리고 저 돋보기라는데.
없는데?
아니, 형아 밥 먹을 때까지 형아 그냥 혼자 먹게 해줘. 알았지?
얘는 8,500원.
한 개에 그래 비싸서 맛있나?
아빠 거를
네, 형아는 형아 밥 먹어야 돼.
아, 형아가 밥 먹여줘야 돼.
형아가 밥 다 먹었어. 아, 형아도 빵.
태규야, 네가 가서 밥 먹여주라.
태규 형아가. 어? 원래 없지 않아요?
안에 이거 노란 거 있잖아, 감자.
아, 어.
근데 이거 왜 없는 거 같지?
없는 부위 걸린 거 아니야?
여기
이번에는 비행기 한 번 더 갈까요?
커피믹스 생수에 먹자. 아니 아니. 한우. 믹스 생수에 먹자. 아니 아니. 한우.
노란 거 있어? 노란 거. 그건 엄마 거.
다 먹었어요?
네.
응. 아, 요거 나 진한 거 먹을래.
진짜 맛있다.
이렇게 잘 먹었어.
이게 소스가 맛있네.
클리어 맛있네.
진아 찍어갖고 나한테 보내줘. 사진 카메라 안 갖고 왔다.
가로로.
나한테 보내줘. 그런 거.
어머, 사진. 오, 힘을 빼, 힘을 빼. 온몸에 힘을 빼.
진짜 잘한다.
오, 맞아. 그렇게 힘을 푸는 거야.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와!
결아, 결아. 쟤 어디 가니?
하나 같이 먹자.
결아, 뭐 먹을 거야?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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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야?
불고기는?
아, 나 불고기.
전도 있고.
아, 나 불고기.
불고기랑 먹을 거야?
결아, 이게 불고기야, 이게.
이거 불고기. 메추리알, 콩자반, 김치.
나 김치 좋아해.
오?
거짓말하지 마.
대단한데? 오늘 고모가 김치 몇 조각 먹는지 봐야겠네.
나 완전 많이.
오, 몇 개 먹을 수 있어?
10개.
세 조각? 10개? 10개나?
방아 이래 뜯은 거야?
한 개도 먹을 수 있고, 6개도 먹을 수 있고.
이거 먹여도 되니?
라면? 아, 밥 좀 남겨.
아니야, 밥 다 먹어.
말아야지. 나 김치 먹는 거 맞아.
먹어봐.
아, 안 돼요.
뭐 먹었어, 결이?
김치, 김치. 어메나, 어메나.
김치를?
빨리 밥 먹자. 아, 매워. 아, 매워.
아니 매엽단 말하지 마.
엄마 나 김치, 아빠 나 김치 먹었어.
뭐야?
결이 콩에서
콧물이 나오지.
어쩐지 이제 몇 개 남았지? 아까 몇 개 먹는다 그랬더라?
10개.
9개.
아니, 10개나.
진짜 대박인걸.
왜 한 번 늦게 찍냐고.
맨날 까먹는다.
진짜 여름 하늘이다, 여름 하늘.
그치.
응. 아, 바코드.
네. 인플루언서.
바삭하다.
진짜 맛있게 먹었어. 어쩐지도 그랬지.
여기가 비어 있는 게 지켜야 되는데 안 지켜.
그러려고 지금 열심히 한다니까.
또 아, 진짜 많이 올라왔어.
마치 별똥별이 떨어지는 것처럼 이 별들이 움직인 자취가.
거 보여? 눈 한쪽 감고 봐야 돼. 여기 감고. 보여? 안 보여? 자, 빨리 다시 봐.
렌즈에 먼지 낀 거 아니야 이거?
보여? 빨간색 보여? 엄마도 보자.
저쪽에서
보여? 귤에 검정색 점 같은 거 보여?
이 빨간 게 그거구나. 크게 보이는데.
저거 보고 싶어.
뒤에서 더 찍으면
아까 파란색.
결이 다시 한번 봐봐. 결이 한번 다시 봐봐.
이놈의 마그넷 중독.
이러고 있어야 된다.
이거 다 내리지.
아이고.
참 니는 생일 잘 타고 났다.
Happy birthday to you.
옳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서가지고.
결이 뜯어봐봐 생일 선물.
그게 놔두고.
뭐야? 뭐야?
뭐야 뭘까?
프테라노돈. 뭐야?
누가 삶아봤어?
람마블랑데.
이게 공룡 아니에요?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아까도 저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일부러 멀리 있는 줄.
이거 뭐예요?
진아, 나중에 그렇게.
결아 맛있어?
아니 이거는 맞추기
조식 먹으러 왔는데. 예쁘다.
이게 시리얼이야.
맛있어?
맛있어, 안경? 이걸 담을 수가 없어.
자, 가자.
밥 먹은 거 소화시키는 거.
저거는 결이가 매달려가는 거가.
한결! 인사해, 인사. <laughs> 뭐보다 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디로 가? 주소 어디예요?
이거 봐봐요. 그
왜? 네 할머니 안 논다면서. 안 놀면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안 주는 거요.
어떻게 안 주는 거야?
결아, 너 할머니랑 이제 안 놀 거면 할머니한테 선물 받은 거 다 돌려줘야 돼.
아니요.
아닌 게 어디 있어?
그러면 할머니랑 놀 거야?
응.
갑자기? 할머니한테 우리 잘 지내자 해.
잘 지내요.
아니 우리 네가 얘기했을 때.
태경아, 자기 차 뽑는 거 솔직히 말해서 아프지. 내가 왜 안 되나요?
더워. 더워 지쳐요.
안아줄 순 없어.
여기 산이라서 안아주. 아빠의 숙명.
아니 왠지 아니야 괜찮아.
할머니 거.
엄마 한 번 봐봐, 결아. 웃어주세요.